안녕하세요. 5월 6일 금빛풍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멋진 상품들 10분 준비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아이는 양기희입니다. 자, 아주 멋진 잎도 폭이 넓고 두껍고 또 끝까지 잎 끝까지 힘이 있는 그런 멋진 대형종입니다. 자, 볼륨감도 아주 멋있고요. 청축의 호물로 아주 인기 최고의 품종입니다. 이 품종은 물 시비를 잘 하시면은요, 이렇게 잎 폭도 넓어지고 두꺼워져서요, 중량감 넘치는 그런 균형 잡힌 잎자태로 됩니다. 자, 양기 아주 무늬 너무 예쁘고요. 청축도 아주 청근도 아주 싱그러운 그런 품종입니다. 자, 청축의 청근으로 붙은 매는 월형입니다. 자, 첫 번째로 양기 보고 계십니다. 양기는 40만원에 보냅니다. 보면 볼수록 이렇게 아주 매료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요즘에는 뿌리 감상하는 그런 재미도 있어요. 이렇게. 자, 첫 번째로 양기희 보셨습니다. 자, 두 번째 상품은 묘향입니다. 묘향. 자, 요 상품도 실생에서 변이된 그런 품종인데요. 호봉윤으로 독특한 색감하고 또 얘가 이채로운 복합 예 품종입니다. 자, 이렇게 볼수록 깊은 매력에 그렇게 빠져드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호봉윤으로 아주 멋진 그런 품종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니축의 니근이고요. 붙은 매는 월용입니다. 자, 뿌리 건강하고요. 묘향입니다. 묘향 60만원입니다. 자, 두 번째 상품 묘향 보셨습니다.
자, 다음 상품은 욱승입니다. 욱승. 자, 입엽성의 대형종입니다. 자, 새로운 타입의 호반으로 잎폭도 넓고요. 노수엽도 섞입니다. 자, 욱승. 모촉 하나에 자촉이 3개. 모촉 하나에 자촉이 3개. 자, 욱승 10만원입니다. 10만원. 자, 니축의 닉은 살짝 뿌리 끝이 루비근에 이제 가까운 그런 니근입니다. 붙은 매는 월형인 욱승 10만원입니다. 자, 다음 상품은 부악입니다. 자, 부악을 모주로 명품하고 교배해가지고요. 잎모양의 다양성이 더욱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무늬의 유전성도 강하고 이렇게 연속성도 좋은 그런 부악입니다. 자, 오늘 부악, 이렇게 풍성한 부악을 7만원에 보냅니다. 자, 지금 자초 굉장히 많이 달고 있고요. 뿌리 건강하고요. 니축의 니근이고 붙은 매는 월형입니다. 부악 7만원입니다. 자, 다음 상품은 흑룡입니다. 흑룡. 이름하고 걸맞게 아주 이렇게 힘이 느껴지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촉도 지금 건강하고요. 끝잎이 살짝 아래로 휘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자, 이렇게 묵도 굉장히 힘차게 느껴지는 흑룡입니다. 자, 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묵이 아주 멋있습니다. 아주 시커먼스 <laughs> 시커먼스 같죠? 천엽은 맑게 나오고요. 아주 멋진 흑룡. 밑으로 살짝 휘어짐이 또 더 힘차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을 주는 품종입니다. 흑룡 25만원입니다. 25만원. 아주 멋지네요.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상품은 홍연입니다. 홍연. 자, 아마미기 실생으로 백복륜 품종입니다. 자, 이렇게 무늬 너무 예뻐요. 백색의 삼광 중반 복륜호를 걸치는 그런 품종입니다. 색대비가 아주 훌륭한 그런 품종이죠. 자, 신화의 첫 번 한두 잎은 무지로 이제 보이는데요. 또 그런 위로 갈수록 또 확실한 복륜 형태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빛에 따라 채광에 따라서 홍해가 올라오면요, 아주 멋진 무지갯빛을 보여주면서 홍륜이 아주 아주 아름다운 그런 품종이죠.
자, 이렇게. 자, 니근이고요. 이렇게 축도 홍해가 강해서 아주 멋지고요. 붙음매는 월형인 그런 홍연입니다. 이 아이는 25만원입니다. 자, 무늬도 굉장히 좋아요. 아주 멋진 홍연 25만원에 보냅니다. 자, 이렇게 한번 감상해 보시고요. 홍연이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상품 풍명전입니다. 풍명전 오늘만 특가입니다. 5만원. 오늘 특가 5만원으로 오늘 소개시켜드립니다. 자, 이 상품은 풍명전은 루비근이 참 예쁜 그런 아이예요. 지금 루비근 잘 안 보이는데요. 루비근이 특징이고요. 또 볼륨감 있는 잎도 굉장히 멋있고요. 그래서 인기 품종입니다. 자, 축은 니축이고요. 자, 뿌리 끝이 자라기 시작할 때는 연한 핑크예요. 연한 핑크인데 나중에는 진한 루비근으로 그렇게 나타나는 품종입니다. 자, 루비근이 예쁜 풍명전 오늘 특가입니다. 5만원 놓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후암이 되는 그런 특징이 있지만요. 그래도 또 천엽이 계속 또 나와주기 때문에 두 장, 세 장 계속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후암이 된다고 해도 계속 두고두고 볼 수 있는 그런 무늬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루비근도 예쁜 풍명전. 자, 오늘 특가로 5만원입니다. 자, 다음 상품은 옥향입니다. 옥향. 자, 아주 난테크 품종으로 아주 우수한 그런 품종이죠. 고가의 부귀란 품종입니다. 자, 옥금강과 정지송의 실생에서 나온 돌연변이 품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속성과 안전성이 아주 매우 뛰어난 그런 품종이죠. 자, 무늬도 굉장히 선명하고요. 이렇게 아주 귀한 품종으로, 난테크 품종으로 아주 뛰어난 품종입니다. 자, 두엽이고요. 산반호가 아주 멋진 그런 품종입니다. 자, 이 존재 자체만으로도 아주 귀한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 자, 옥향. 지금 자촉이 두 개 아주 무늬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에도 호가 굉장히 멋지게 들었습니다. 자, 옥향입니다. 옥향. 미축의 리근이고요. 붙은매는 파형입니다. 자, 난테크는 이런 품종으로 난테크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훌륭한 자태를 지닌 옥향입니다. 옥향. 자, 멋진 옥향 보셨습니다. 자, 다음 상품은 놔호입니다. 자, 호가 아주 멋진 놔입니다. 놔. 자, 이 상품은 취화전에서 변이된 이접반 사복륜 개체죠. 자, 사복륜 그런 품종은 북이란 중에 꽤 있어요. 많이 있는데 놔처럼, 나호처럼 이런 대복륜으로 갈 가능성이 높은 품종은 많이 없다고 합니다. 자, 멋져요 아주. 이렇게 대복륜의 DNA를 가지고 있는 놔호를 보고 계십니다. 자촉들도 지금 자촉이 3개, 모촉 하나, 굉장히 멋진 그런 놔호입니다. 가을쯤에는 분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모촉 하나에 자촉 3개, 자, 200만원에 오늘 선보입니다. 자, 멋진 놔호입니다. 자촉에도 호가 아주 멋지게 아주 훌륭합니다. 이렇게 놔호. 자, 대복륜 개체로 아주 멋진 DNA를 가지고 있는 놔호 보고 계십니다. 마지막 상품으로 몽환 복륜입니다. 몽환 복륜. 자, 소형의 이렇게 두엽인데 축이 굉장히 굵습니다. 자, 볼륨감 아주 좋고요. 너무 멋진 통통한 두엽을 자랑하는 몽환 복륜입니다. 자, 아주 멋집니다. 이렇게 요 두엽이 처음에 인기가 있을 때 비싼 값에 거래됐던 그런 품종입니다. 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옅은 잎이 좀 끝이 두껍고 살짝 휘었어요. 밑으로 살짝 휘었어요. 이렇게 볼륨감이 아주 일품입니다.
볼륨감 일품인 몽환 복륜입니다. 자, 니축에 자, 뿌리 끝은 청근에 가까운 니근이에요. 좀 니근으로 많이 이제 보이죠, 색감이? 이렇게 붙음매는 월형입니다. 자, 몽환 복륜은 50만원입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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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럽고 똥똥한 소형의 두엽입니다. 자, 마지막 상품으로 몽환 복륜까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자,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이죠. 오늘까지 편하게 잘 연휴 마무리 하시고요. 저는 또 수요일날 영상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인사드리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잘했고 잘하고 있고 잘할 거예요.